네, 안녕하세요, 윤루트입니다. 이번에 24.2 패치, 이번에 전술장비 얘기가 많았죠. 전술장비에서 특히 블루칩 탐지기, 블루칩 탐지기 사기다, 다 쓴다, 실제로 그랬어요. 그래서 블루칩 탐지기가 전술장비에서 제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블루칩 탐지기 되게 좋았어요. 네, 실질적으로 좋았고, 그리고 그런 것도 많더라고요. 블루칩 탐지기를 쓰는 척 하면서 대충 보고 사실은 핵임, 사실은 ESP인데 그냥 신고 안 당하고 정지 안 당하기 위해서 이거 한번 딱 들어주고 들어가서 잡는 그런 형태의 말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일단 이런 거 만들기 전에 핵부터 잡아야 되지 않나 좀 싶기는 해요. 네, 그리고 응급처치 장비가 상향됐어요. 응급처치 장비 되게 애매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의료용 키트가 8초에서 7초로, 구급상자가 6초에서 5초로, 붕대가 4초에서 3초로 좀 줄었고요. 그리고 팀원을 치유해주는 역할을 강조하기 위해서 7초에서 6초, 5초에서 4초, 소생하는 속도가 8초에서 7초로. 일단 응급처치 장비는 사실 따지고 보면은 10초에서 7초거든요. 이제는 좀 사용해도 괜찮지 않을까. 스쿼드 할 때 한 2명 정도는 써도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그리고 구급상자 5초에서 4초 따지고 보면은 옆에 와가지고 피 채우는 것보다 그냥 혼자 채우는 게 사실 더 좋거든요. 웬만해서는 이제 배그가 가만히 있는 게임이 아니고 사람들이 막 난리 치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머리 한 방 맞고 싶지 않아서 뭔가 치료해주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 어디 집안에 존버하거나 이럴 때만 치료해줄 수 있지, 사실 이거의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소생 속도가 3초가 감소됐다는 게 되게 큰 메리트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괜찮아졌다. 네, 그리고 수리 키트는 10회에서 6회로. 이게 처음에 10회로 생각했던 사람이 뭔지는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는데, 배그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사기예요. BRDM이나 이런 거 차량이나 뽑으면은 그냥 무한 동력이거든요. 저는 6회도 많다고 생각은 돼요. 4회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4번 수리하면은 거의 풀피거든요. 4회에서 5회 정도가 충분하지 않았을까. 근데 6회도 많다고 나는 생각되는데, 아무튼 네, 6회로 줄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PUBG 배틀그라운드는 고착화된 게임 플레이에 머물지 않고 뭐시기 저시기 뭐시기 저시기, 저는 고착화돼도 괜찮다고 생각은 <laughs> 되는데, 그러니까 고인물 너네는 너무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였어. 근데 뉴비들이 그래서 되게 게임하기 힘들어. 그래서 우리는 전술 장비를 줄 거야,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들어감으로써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이게 저는 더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뉴비들이 진입장벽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진입장벽이 되지 않았나 오히려. 네, 그리고 전술 장비 첫 출시 이후 인기를 끌었으나, 그럼 당연히 사실 몰랐던 것들이 나오니까 재미는 있었겠죠. 근데 이거를 주무기 슬롯에 희생해서 무기 하나에 전술 장비 하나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에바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뭐 새로운 시도, 되게 유니크한 시도, 재밌는 시도라고 생각은 돼요. 하지만 이거를 전체적으로 그 전술 장비 키트를 줘서 처음부터 이거를 골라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게 한다? 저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땅에서 주워올 수 있는 것들로 6번 키에다가 넣어서 사용하는 거는 오케이인데, 뭐 그거는 당연히 존버하는 애들은 파밍을 못 하겠죠. 근데 워낙 이제 잘 싸돌아다니는 애들은 이런 거 파밍도 잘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뭔가 메리트와 demerit를 이렇게 딱딱 구분시켜서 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블루칩 탐지기로 인한 스트레스가 다소 큰 것, 이거를 제거했다. 근데 저는 여기 나오지 않은 그 전술 가방이랑 spotting scope, 이제 블루칩 탐지기를 제거하니까 유저들의 의견에서는 spotting scope가 사기다. 뭐 사실 spotting scope가 제가 느끼기에도 사기는 맞아요. 왜냐면 옛날에 제가 올린 쇼츠가 있는데, 어휴, 아래도 뭔가 막
총소리. 아, 확인 확인. 찍었음 찍었음.
아, 오케이, 나이스.
Nice nice nice.
다 찍었음 다 찍었음.
아, 나 한 명 기절 뭐야?
어?
야, 뭐야, 어떻게 했어?
왜 나이스.
계속
와, 진짜 미쳤다 이건.
말도 안 됐었거든요, 그때 성능은. 지금 많이 하향돼가지고 찍히면은 내 위치가 드러납니다, 이것도 다 나오고 뭐 오래 가지도 않고 뭐 그렇기는 한데, 그게 그래도 연막전이나 어떤 이런 싸움을 할 때 spotting scope로 찍으면은 연막 안에 있는 애까지 몇 초 동안은 화살표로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요. 천천히 밸런스 조절은 하겠지만 뭐 전술 장비가 추가됨으로써 뭐 재밌는 조건들을 많이 만들겠다고 생각을 했다면 이제 이후로 전술 장비를 어떤 재밌는 거를 만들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나면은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은 되고, 저도. 그리고 아케이드 대규모 개편, 뭐 intense battle royale, 팀 데스매치, 뭐 그냥 UI 바뀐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아케이드의 BP 보상은 더 이상 제공되지 않으며 신규 아케이드 포인트 AP 시스템이 추가돼서 그놈의 뭐 보상 이거군요. 그 무기 뽑는 그 보상. 근데 아케이드 누가 해? 뭐 손 풀려고 팀 데스매치 정도는 하겠지. 나 아케이드 할 시간에 그냥 게임 돌리겠어. 이거를 밖으로 빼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평판 시스템 잘했어요, 뭐 리더십 뭐 오져요, 따봉스, 뭐 개추 이런 거 주는 것 같은데 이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평판 레벨도 유지해서 보상을 획득하래요. 이거 신고당하면은 이거 평판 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왜 있는 거야? 이거 왜 만든 거야, 평판 시스템? 뭐 얼마나 이거 참 모르겠단 말이지, 볼 때마다. 예, 뭐 보급 전리품에 장인 토큰 뭐 주고 뭐 한다는데, 네, 인게임의 덕목을 구현체로 발전시키고자 노력했다. 머시기 시나리오 머시기 시나리오 해서, 네, 뭐 너 따봉 너 따봉 뭐 해가지고 이번 평판 시스템 업데이트를 통해 평판 레벨에 대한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열망을 고조시키는 동시에 건강한 게임 환경 또한 조성하고자 합니다. 평판 시스템이 건강한 게임 환경을 조성하고 열망을 고조시키나? 이건 게이머로서 전혀 말도 안 되는, 이 게임을 안 한다는 뜻인데, 이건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작동하기에 뭐 인게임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기를 바라.
그래요. 뭐 기왕 넣어준 거니까 활용을 열심히 하자고 하네요. 저는 안 누르고 게임 나가기를 그냥 누를 것 같긴 한데, 예, 그리고 뭐 이번에는 업데이트예요. 없어요, 업데이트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뭐 스킨 추가되고 좀 멋있긴 하다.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그 유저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수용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느린 것 같아요. 조금 비유를 해보면은 다른 게임들은 만약에 유저가 어떤 피드백을 해요. 그러면 그 내용이 3개월 안에 뭔가 직접적으로 반영되거나 아니면 간접적으로나마 뭐 얘기를 해주거나 소통을 해주거나 하는데, 배그는 진짜 그냥 완전 자기가 생각한 그 루트대로 그냥 쭉 가요. 뭐 근데 이게 좋은 기조일 수 있어. 이게 게임 회사에 필요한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실제로 피드백을 듣기는 해요. 아무튼 네, 타 게임은 한 3개월 안에 그렇게 영향을 끼치는데 배그는 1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아니면 1년보다 더 걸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진짜 2023년 로드맵을 바탕으로 그냥 쭉 달리는 걸 수도 있어요. 이 로드맵을 맞춰야지만 뭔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2023년 로드맵 중에 가장 우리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들 있죠. 뭐 기존 맵 업데이트 혹은 신규 맵 혹은 건플레이어 업데이트, 이런 것들은 아직 하나도 안 됐어. 그러니까 아웃게임만 하고 있는 거야. 인게임은 아직 안 하고 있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웃게임은 조금 더 빠르게 변화를 시킬 수 있는 반면에 인게임은 개발 단계가 많이 포함되다 보니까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건 인정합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 패치 내용은 정말 뭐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더 추가적으로 말할 수 있는 내용은 잘 모르겠고요. 하루 종일 뭐라고 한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최대한 변화를 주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열심히 하네요. 그럼 이만. 와우! 전술 장비 캐리어 탭 눌러보시면 사용 시 원하는 전술 장비 선택 획 just
뭐냐 이게?
<laughs> 그리고 이 사진 추가적으로 새로운 메커니즘을 추가하기 위해 underbarrel 그리고 저지력 진행 중이며 재밌는 상황과 플레이를 유도할 수 있는 무기, 주로 사용하던 총기 외에.